<laughs> 자, 천태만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스코 놓지 마요. 자, 갑니다. 차렷하고 등에 헤이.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에 붙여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중차 버스 공무원 선생님 요리한다 요리사, 조개한다 중개사, 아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얼라리요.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수 과일장수, 놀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탁구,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돌 깎는다 석수, 도라이 잡는 고수. 얼얼얼 말도 좀 올리가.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자자자자. 박수 박수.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설교한다 목사님, 스님 가르친다 병 고친다 의사님, 제국국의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특수대 특수다 군장의병, 법무보는 법무원, 업무보는 회사원, 경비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얼라얼라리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농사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잡부, 바동이 밭줄구 약초캐는 슈마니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냉이 콩나물 치나와이 이고지고 오셔서 한 푼 두 푼 모셔서 송주도 주면서 고생고생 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저팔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휘익선이 따로 있나. 하이 하이 하이. 아이고, 제가 그냥 성량이 좀 약하거든요. 숨어서 뭐 하신 게 <laughs> 아이고, 멍이 막 터지는 줄 알았네. 조금 올려주면 좋았을 텐데 귓구멍이 좀 이렇게 못 들렸나? 뭐예요? 아, 제가 아까 이거 해주려고 했는데 구멍이 너무 크더라고. 아유, 잘 들으셨어요? 아메 이상하게 이 끝나고 나면 다들 가를 뭐 이렇게 남아 쭉 빼고 있으니까 제가 좀 그렇잖아요. 잘하면 잘했다고 박수, 못하면 더 잘하라고 박수. 이 박수는 죽어도 쳐야 돼요. 알았지요? 그래야지 요즘에 좀 안 좋은데 거기에 건강이 또 대치되잖아요. 그죠? 자, 요즘에는 제가요 잘 먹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나쁜 거 안 걸리려고. <laughs> 자, 그래서 요즘에 살이 쪄가지고 제가 많이 힘들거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그거 한번 할게요. 갑자기 잊어먹었네. 지랄하고. <laughs> 어디 갔냐? 까먹었네. 예, 아까는 생각했는데 진짜로 까먹었어요. 설중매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자, 디스코 3번으로 넣어주시고. 경례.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하늘이 배워놓고서 설한풀 너는 매워야 하는 봄 기다리느냐. 미미한 마음전에 가면 그만이지만 긴 세월 감도는 이 몸을 어쩌라고 떠난 일 기다리다가 눈물로 사연 태우고 이 한번 애끓는 정을 태평소야 너는 알겠지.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하늘이 엮어놓고서 눈 속에 너는 매화야 너는 또 기다리느냐. 님이야 마음에 가면 그만이지만 긴 세월 감도는 이 몸을 어쩌라고 떠난 일 기다리다가 눈물로 사연 태우고 애타는 이내 심정을 태평소야 너는 알겠지. 아이고, 제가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힘이 엄청 드네요. 야, 숨쉬기도 힘드네. 아이고, 갑자기 더운데 어디 이 사람들이 이게 열기가 넘쳐서 더운 건가요? 혹시 그거 들고 있는 거 저 주시려고 그런 거예요? 아유, 자꾸 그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신경 쓰는데 받으러 가도 돼요? <laughs> 아이고, 요거 이제 디속 빼고 요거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 장구를 메고 하는데요. 이 헤드가 이게 여기서 잘 안 되고 삑삑 소리가 나가지고 그냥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laughs> 자, 만고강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례.
만고강산 유라벌제 삼신산이 어둠에요 중장짓고 풍화시로 동래산을 찾아가지 서산에 해는 지고 월출동령 달이 뜨니 어화 범님나요 우리 님은 언제 갔나. 어화 좋다 어화 좋다 우리 님을 찾아가자. 만고강산 유라벌새 낙락정부 어둠에요 경통명월 가락시로 반발령을 넘어서지 정산은 전등이요 물은 잔잔 거리니 어화 범님나요 우리 님은 언제 갔나. 어화 좋다 어화 좋다 우리 님을 찾아가자. 좋다. 박수 박수. 만고강산 유라벌제 낙락장수 어둠에요 백결폭포 선경시로 낙산사를 찾아가지 동화의 중간충세 만화방죽꽃을 피니 어화 범님나요 우리 님은 호텔 간다. 어화 좋다 어화 좋다 우리님을 찬양하자. 아이고, 민요는 어려워. 야, 나 이거 하나를 끝내야지. 요거 하다가 내가 늙어 죽게 생겼어요. <laughs> 아이고, 아유, 제가 몇 살인지 아세요? 이제 20살 하고, 10살 플러스 하고, 5살 플러스 하고 어떻게 되나요? <laughs> 아이고, 자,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자, 장구 할까요? 장구 올려드릴까요? 예. 그러면은, 맞아요? <laughs> 예? 이거 왜 쓰러질까? 예, 그리고. <laughs> 자, 152 해가지고 어떻게? 수압.
아파트 노래 한다고.
응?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자, 그럼 152 땡겨가지고, 자, 전기 와요. 아유, 어떻게, 기가 센가 봐. 지랄하군요. <laughs> 자, 아파트 노래 한번 갈까요? 갑시다. 별빛이 다리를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이 마음에 전화를 하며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이렇게 당신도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빠도 박수 함성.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이렇게 아직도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빠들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빠들. 아이고, 아이고, 야, 한 번 더 할까요? 이번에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16 다시 거기 들어가면은 저 대박이라고 써 있는 거 있어. 거기에 보면은 아이고 배야, 아유, 아유, 챔피언이라는 거 있거든요. MR이에요. 그거 그냥 이빠이 해가지고 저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같이 해야 돼요. 저 혼자 하면 재미없거든. 이 노래가 어떻게 보면 재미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박수치고 같이 함께 놀면 신나는 노래예요. 할까요? 박수 함성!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다 까까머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나이네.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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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천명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이 같아. 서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킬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랑인데 똑같이 모두 어깨 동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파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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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Bounce it. Yeah. Check it out. There's another one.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오늘을 미쳐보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한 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주먹을 쫙 펴고 하늘로 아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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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자, 제가 왜 이걸 했냐면요, 여러분들이 소리 지르고 하면 배가 되거든요. 근데 조금 어색하지요. 예, 같이 함께 하라고 제가 이거 한번 해드렸습니다. 좀 사실 저 이거 치려면 진짜 혼자 너무 이상하잖아. 그죠? 재미도 없는데 사람들이 예, 지 혼자 막 난리치고 이러니까 재미없잖아요. 같이 함께 하는 거요. <laughs> 잘 보셨나요? 그러니까 함께 하는 거라 이 소리요. 예. 아휴. 아휴.